식음료 업종 중에서도 한 품목으로 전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회사, 이런 회사를 선호한다고 제가 써놨어요. 이거는 전문가들마다 반대 의견이 충분히 있습니다. 한 회사의 제품 하나가 전체 매출을 차지한다면 위험한 거 아니냐. 뭐 맞아요. 위험하죠. 왜냐면 그 매출이 없어지면 큰일 나는 거죠. 동서 같은 경우는 커피믹스가 전체 매, 자기 회사 매출의 거의 팔십 퍼센트인데 너무 의존적인 거 아니냐. 커피믹스 너무 의존적인 거 아니냐. 전문 리포터, 애널 리포터도 그 말이 꼭 나와요. 근데 저는 반대로 생각해 봅니다. 그게 단점이자 장점이라는 거예요. 단점이자 장점. 하는, 한 것만 하니까 그게 문제일 수 있겠죠. 그게 없어지면 큰일 나니까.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그 회, 하나에 더 목매달리지 않을까요? 그 회사는? 탁월하게 그걸 해야 되니까 절대 우위를 차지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. 그걸 수십 년간 해왔기 때문에 저는 믿어요, 그거를. 미스트롯에도 그런 예가 나오더라고요. 그 홍자라는 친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썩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 장윤정이 그 이제 평가를 하더라고요. 다 경연 끝나고 홍자에 대해 평가를 하는데 말이 많대요, 홍자가. 홍자는 노래 스타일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송가인은 노래도 정말 잘하지만 그냥 전 장르를 다 섭렵해버리더라고요, 걔가. 국악도 하고 트로트도 하고 발라드도 하고 뭐 댄스도 하고 하여튼 걔, 걔의 장기가 그거예요. 여러 노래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홍자는 한 스타일밖에 못 하더라고요. 다른 스타일이라면 바로 음 이탈해버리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아니까 감성에 자극할 수 있는 그거 하나, 하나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장윤정이 그, 그걸 지적을 하더라고요. 홍자는 여러 사람이 이 얘기를 합니다. 쟤는 왜 홍자는 맨날 저거만 하냐. 한 스타일만 계속 하냐. 지루하다. 장윤정은 오히려 거기에 반박을 하더라고요. 여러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거 한 가지 하는 사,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가수 중에 저거 한 가지 하는 사람이 몇 안 돼요. 그, 그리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한 가지만 하면 되지. 뭘 이런 거 저런 거 다 하려고 하냐 하면서 홍자한테 위로를 하더라고요. 다른 거 자꾸 하려고 하지 마. 다른 사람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네가 잘할 수 있는 한 가지만 해. 그러면 너는 이 트로트 시장에 너는 살 수 있어. 그거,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그거 하는 게 그렇게 힘들기 때문에. 정말 공감을 했어요, 제가. 그 품평이가 참 멋지더라고요. 그래서 장윤정을 저는 그렇게 대단한 친구를 안 봤는데 품, 이게 그 마스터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조언을 해준 거 보면서 야, 저, 저 친구 참 대단하다. 이렇게 십몇 년 이상 트로트계를 그래도 그 여왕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저런 실력이 있었구나 생각이 들었는데, 전 동서가 커피믹스 하나 가지고 제가 수십 년 해왔다? 그걸 나쁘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, 야, 그거 쉽지 않은데. 우리나라 어떤 기업이 하나의 제품을 가지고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시장이 감소한 추세에서도 매출을 유지할 수 있는 회사가 과연 몇이나 있을까? 삼성전자도 못했어요. 그거는. 삼성전자도 바꿨잖아요. 계속 제품을 트렌드에 맞춰서. 정말 대단한 회사다 생각하고 그, 그 애널리스트의 그 나쁜 평가를 보고 저는 오히려 또 동서를 확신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인문학적 사고 같아요. 그 똑같은 사안을 보고도 다르게 생각하는 거. 제가 여기다 책을 써놓은 이유는 이제 두 번째 이유 때문에 써놓은 겁니다. 시장 조사하기가 너무 편하다. 제품이 여러 개면 그걸 다 조사를 해야 되는데 동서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나만 조사해도 <laughs> 충분하지 않아요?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롯데제과보다는 빙그레를 투자한 이유가 그거예요. 롯데제과가 빙그레보다 경쟁력이 떨어져서 투자를 안 한 게 아니에요. 회사 사이즈도 훨씬 크고요. 롯데제과가 제품 종류도 훨씬 많고 일 등 제품도 많아요. 그런데 일 등 제품이 너무 많더라고요. 롯데제과는. 빙그레는 없어요. 몇 개. 일 등 제품이 바나나 맛 우유하고 요플레밖에 없어요. 나머지 뭐 비-, 아이스크림도 이 등이잖아요. 이 등도 겨우 지금 올라온 거고. 그러니까 조사할 게 몇 개 없더라고요. 그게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. 단점이 약점, 강점으로 저는 본 거예요. 근데 롯데제과나 저기 농심 이런 회사는 왜 투자 안 했습니까? 저한테 물어본 사람이 있어요. 어, 이게 식음료를 워낙 좋아하니까 농심이 제, 그 뭐야, 스낵류 일 등이잖아요. 롯데제과는 제과류 일 등이에요. 일 등 업체를 그 추구하고 다른 조건 다 맞는데 왜 그 회사는 투자 안 해요? 사실 투자를 안 해갖고 앞으로 투자할 생각 없어요. 왜냐면 제품이 너무 많아요. 농심 스낵이 너무 많고 롯데제과 제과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제가 그걸 조사하려니까, 아니 마트 한번 가면 빙그레는 그냥 한 번만 가면 되는데 한 군데만 가면 되는데 롯데제과는 너무 많더라고요. 아이스크림도 봐야 하고 뭐, 뭐 마-, 너무 많아서 제가 아 여기는 회사는 좋지만 음, 시간 많이 들어간다. 그래서 제가 안 하고 오히려 롯데칠성을 한 이유가 여기 사이다고 그 커피 그 캔 렛츠비나 이런 것만 조사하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 등 제품 중에서도 이 등, 삼 등을 보고 투자한 이유는 저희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중간에 뭐 롯데푸드도 그랬죠. 롯데푸드도 그랜드 마가린, 빙과류, 이제 로-, 육가공 제, 세 개로 제가 크게 구분됐는데, 요즘 롯데푸드가 예전 롯데 삼강일 때는 이렇게 했는데 롯데푸드로 바뀌면서 종합식품주로 바뀌어가지고 롯데푸드에 대한 인식은 좀 회사의 좋고 나쁨이 아니라 제가 관심이 잘 안 가지더라고요, 요즘. 그러니까 제품 종류가 막 많아지니까 제가 시간을 더 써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되더라고요. 제품이 도대체 신제품이 뭐가 나오는지 분석도 잘 안 되고. 그래서 적정한 때가 되면 롯데푸드를 좀 매각을 해서 좀 갈아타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 좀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회사의 실적 문제가 아니에요. 제 개인적인 투자 관점에서 종류가 너무 많아서.